대구 돈 되는 경매 안 본 사람들 주목!
오늘은 대구 돈되는 경매에서 대구광역시 달서구 월성동 태왕아너스 월성 삼십사 평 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돈 되는 물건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. 대구광역시 달서구 월성동 오백팔십오 번지 태왕아너스 월성 백사 동 십 층입니다. 건설사는 주식회사 태왕에서 건축하여 건축연도 이천칠 년 일월 총세대수 사백구십구 세대 층수 이십오 층 중 십 층 방향은 남동향입니다. 감정가 삼억 칠천이백만 원에 일 회 유찰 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칠일 이억 육천사십만 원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입니다. 본건은 대구조암초등학교 남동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으며 주위는 대단위 아파트 단지 및 부속상가, 주변 도로변 근린생활시설, 학교, 공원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교통 상황은 주변 도로변으로 도보로 약 이에서 삼 분 거리에 시내버스 정류장이 소재하고 있습니다. 공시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이며 보유세는 약 이십이만 천백사십 원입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 팔일 십이 층 삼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매매호가 최저가 삼억 육천오백만 원부터 최고가 사억 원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하시고 저희의 경매 물건을 매일 확인해보세요. 좋은 물건이 계속 업데이트됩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